참가자 모시겠습니다. 흑산도 아가씨를 부르실 김정순씨입니다. 천번만번 밀려오는데 못견 밀려오는데 엄게 타다 버린 흑산도 아하다씨. 아, 2층에서 저 위에서 난리 났어요. 예. 예, 예. 천안 배 먹고 득음. 제가요. 예, 예. 배를. 너무 많이 먹어서 예. 이렇게 목소리가 좋고 오. 피부도 탱탱해진 것 같아요. 예, 예. 배를 많이 잡수었어. 예이 예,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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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는 진짜 기관지도 음. 좋고 또 특히 우리나라 배가 세계 최고라고 합니다. 진짜 이 배는 기관지도 그렇게 좋아서 그러면... 예, 많이들 드시고 그러는데 네. 아유 정말 아까 소고기도 먹어보니까 기가 막히고. 소고기도 또 토종 닭도 먹으니까 너무나 좋고 아... 배도 먹고 싶다 진짜. 아배 예? 여기 예. 준비됐습니다. 어 배가 아이고 아유, 배가 나온다. 제가... 배가 아, 나와 배가 나와 하나... 좋겠습니다. 맞... 예예아이고 예? 예? 예. 예. 잠깐만 이쪽 이쪽으로 예? 예. 예. 야 배가 아주 그냥 틈실 음. 듬실, 틈실은이 그냥 너무 맛있게 생겼네 배가. 그 이제 뒤에는 또 뭐예요? 음. 요거는 배말랭이라고 그 있어요. 요거를 예, 예. 예. 그 이렇게 갈아서 예. 게 깨끗하게 해가지고 요게를 건조시켜가지고 이렇게 예. 만든 거예요. 그리고 참 오늘 정말 나 후광을 해. <laughs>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후광해요. 제가 <웃음> 어떠세요? 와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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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또 뭐예요 이거는요 예. 배로 만든 조청이에요 아, 조청 예. 아니 배로 나온 조청도 다 있나요 아 어, 그러면 드셔보세요 네. 아이고 제가 예. 맛을 한번 그럼 예. 보고 어. 다양합니다 이렇게 배가 꿀이다 꿀 꿀이죠 야. 아이고 정말 배로 이렇게 또 다양하게 많은 것들이 나오네요 아 정말 성한 배 맛있는 배 많이 많이 선전하셔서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버주십시오 네.